지난 이십칠 일 태권도 국기원 승품 승단 심사대회가 열렸습니다. 구민체육센터 체육관에서 조길형 구청장과 영등포구 태권도협회 이자영 회장을 비롯해 어린이와 학부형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승품 승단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태권도연합회 명예회장으로부터 감사패를 받은 조길형 구청장은 격려사를 통해 그동안의 노력을 바탕으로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목표를 달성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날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하셔가지고 여러분이 도전하는 꿈과 당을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한편 이번 대회에는 유치원생과 초등학생 등 육백여 명에 이르는 선수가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으로 국기원 승품 및 승단 심사에 참여했습니다.